네, 여러 가지 상황이 많은 그런 상태에 있는 볼들도 특히 오늘 같은 경우 볼은 벙커 안에 있고 골퍼는 벙커 바깥에서 또 상체를 많이 숙여서 어, 플레이해야 되는 아주 어려운 어, 샷을 요구하는 때도 있습니다. 오늘은 벙커 밖에서 벙커 안에 있는 볼을 플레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벙커샷 중에서도 참 고약한 거죠. 일단 골퍼는 밖에 있고 볼은 안에 있으면서 이 볼을 목표 방향으로 즉 원하는 곳으로 정확하게 또 볼을 날려 보내줘야 된다는 게 참 여러 가지 복합적인 어려움이 있는데요. 그런 것을 하나씩 풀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우선 벙커 안에서 있는 볼보다도 벙커 밖에 있는 골퍼의 스탠스를 확보해 놓고 그 스탠스로부터 경사에 따라서 약간의 어깨라든지 아니면 허리, 무릎을 조절을 해주고요. 그립도 오픈 페이스로 클럽 페이스를 잡아주는 그립의 모양을 그대로 잡아주는데, 자, 이제부터는 이 클럽이 볼에 어드레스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은 목표 방향, 원하는 방향으로부터 약 왼쪽으로 조금 조준해 주는 것이 좋은데요. 그거는 왜냐하면 오픈 스탠스로부터 스탠스가 부작용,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백스윙 top에서 다운을 내려오면서 outside in의 궤도를 만들어주게 되거든요. 평상시보다 내리막보다도 훨씬 더 outside in의 궤도가 만들어지고 스핀이 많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볼이 떨어지면 서는 것보다도 약간 우측으로 굴러가주는 그런 스핀샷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목표보다도 약간 왼쪽을 겨냥해 주는 거고요. 자, 겨냥해 돼 있는 상태에서 이제는 볼 뒤에 정확하게 볼을 맞추기 위해서는 볼의 위치를 또 선택을 해야 되겠죠. 볼의 위치는 목표 방향을 향해서 역시 왼발 뒤꿈치 안쪽에 놓이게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놓고 위치시켜 주고요. 클럽은 그로부터 약 뒤쪽에 이렇게 내려드리게 되는데, 이제부터 골퍼가 할 일은 무릎을 굽혀서 무릎을 굽혀서 상체를 굽혀서 이와 같이 클럽을 내리는 것이 아니고, 즉 상체를 굽혀서 클럽을 내려주는 것이 아니고 무릎을 굽혀서 클럽을 내려주는 것이거든요. 바닥 쪽으로. 그리고 스윙을 해내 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무릎을 굽혀서 목표 방향으로 무릎을 굽혀서 채를 볼 뒤에까지 충분히 내려가 주죠. 자, 이렇게 돼 있으면 그 다음에는 이제 스윙 방법에 있어서는 바로 길게 빼주거나 아니면 뒤쪽으로 빼주거나 하게 되면 스윙할 때 볼을 퍼 올려주는 그런 어, 현상이 나오기 때문에 스윙에 있어서는 머리와 볼, 즉 헤드와 나의 가슴의 간격을 조금 더 변함이 없이 그대로 스윙을 만들어내 줘야 되기 때문에 일어나서는 절대 안 되는 그런 스윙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런 스윙을 만들려면 클럽이 무릎을 충분히 앉아서 클럽이 업라이트하게 백스윙 때 바로 올라가는 업라이트한 스윙으로 만들어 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를 합쳐서 제가 한번 샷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넓게 서준 스탠스, 그리고 무릎을 굽혀서 볼까지 내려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죠. 그리고 볼의 위치는 왼발 앞쪽에 만들어 놓고 클럽 헤드는 약간 늘어주고 업라이트하게 볼을 쳐주면 됩니다. 네, 그럼 한번 쳐보겠습니다. 스탠스를 넓게 서고 무릎으로 어, 볼의 위치까지 충분하게 클럽이 내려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목표 방향을 향해서 약간 왼쪽으로 겨냥을 하고 클럽은 바로 올려주는 그런 모습으로 임팩이 맞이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쳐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클럽을 볼 뒤에 내려놓을 때는 무릎으로 볼과 볼 뒤에 클럽이 제대로 내려갈 수 있도록 무릎으로 조절을 해주고 업라이트 스윙을 한 다음에 그대로 허리의 회전으로 클럽을 끌어내려서 목표 방향까지 볼을 보내주는데, 이때 자칫 내리면서 무릎을 펴준다거나 고개를 든다거나 이런 그 실수를 하게 되면 영락없이 볼은 다시 벙커 안에 잡혀버리고 말게 되거든요. 그렇게 자주 있는 일은 아니지만은 이렇게 벙커 안에 볼이 놓여 있고 그리고 선수 플레이어는 밖에 있는 경우가 가끔은 있게 됩니다. 자, 이때 어드레스 한번 해보죠. 자, 볼의 뒤에 클럽을 대고
이렇게까지 쭉 내려가나요?
그렇죠. 일단은 벙커에 모래가 닿지 않는 부분에 클럽 헤드를 위치시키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그 클럽 헤드가 벙커 밑으로, 볼 밑으로 들어가서 샌드의 밑으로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충분히 무릎을 굽혀줘야 되거든요.
예.
많이 굽혀줄수록 좋죠. 자, 어드레스 한번 해보시죠. 그리고 실제 한번 쳐보도록 해봅시다. 네. 역시 볼은 outside in의 스윙 궤도를 갖게 되기 때문에 볼이 떨어지면 우측으로 굴러간다는 거. 그럼으로써 볼은 타켓의 왼쪽에 떨어뜨릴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된다는 것이죠. 지금 같은 경우에도 아주 굉장히 좋았지만 백스윙 top하면서 그래도 좀 일어나는 그런 걸 볼 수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습관적으로 우리가 그랬는데, 이 바깥에서 임팩트를 맞이할 때는 거의 머리의 높이가 변하면 안 되거든요.
예.
자, 그것을 한 번 더 연습을 해볼까요? 네, 아주 좋아요. 지금처럼 어, 벙커 안에 있는 볼은 클럽 헤드가 벙커 모래에 충분히 파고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상체의 허리의 굽힘으로 조절하는 것이 아니고 무릎으로, 무릎으로 높낮이를 조절하는 것이죠. 이렇게 무릎으로 높낮이를 조절해 주고, 그 다음에 업라이트로 빠르게 백스윙을 해주고, 그 다음에 무릎에 약간의 왼쪽으로 밀어주면서 허리의 회전으로 볼을 쳐내주는 방법, 그것이 아주 가장 좋은 그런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한 번 더 쳐보시고, 예. 자, 그러면 한 번 더 쳐보겠습니다.